짱구들 안녕? 어, 도전 문제 뭐 짧지만 찍어줄게. 자, 십사 번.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결국은 외접원의 반지름 R은 육이야. 뭐 사인 법칙에 써먹으라고 주는 거겠지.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림으로 그릴게. 그냥 그림으로 그릴게. 그림으로 A, B, C 돼 있고 각 A가 육십 도래. 음, 육십 도. 그 다음에 각 B가 사십오 도래. 음. 그래놓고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얘를 구하래. 자, 그럼 일단 얘는 구할 수 있어. 왜? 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그치? A는 이알 사인 A 외우고 있니, 이제? B는 이알 사인 B 외우고 있어? 왜? 이알은 사인 B분의 B, 이알은 사인 A분의 A잖아. A는 이알 사인 A, B는 이알 사인 B야. 그래서 A는 자, 이알이 십이지. 사인 A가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 육 루트 삼이야, 얘는. 그 다음에 B는 이알 십이에 사인 B가 이분의 루트 이지. 아, 얘는 육 루트 이야. 음. 야, 근데, 아, 그래도 모르겠는데, 쌤. 그래도 모르겠는데요. 어, 얘가 칠십오 도라. 자, 그리고 이거 쌤 계속 얘기했는데 이거 좀 알아두자. 바이. 요가 세타야. 내가 에이아이. 자, 그럼 얘는 A 사인 세타. 그럼 뭐 사인 세타는 A분의 A 사인 세타 맞잖아. 얘는 A 코사인 세타. 이거는 좀 외우고 있어야 돼, 이거. 자, 세타가 있고 A가 있어. 얘는 A 사인 세타. 얘는 A 코사인 세타, A 코사인 세타, A 사인 세타. 자, 왜 그러냐면요. 사십오 도하고 육십 도가 있으니까 아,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이쁘겠다 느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수선의 발을 내릴 생각을 해주는 거지. 그럼 요쪽 저쪽 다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러면서 얘 표현이 가능해지고 얘 표현이 가능해져. 왜? 좀 전에 얘기했잖아. 아, 얘 길이는 육 루트 삼 사인 사십오 도구나. 육 루트 삼 아, 코사인 사십오 도구나. 끼고 도니까 A 코사인 세타야. 끼고 도니까 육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야. 그럼 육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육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지. 육 루트 이 끼고 도니까 코사인 육십 도지. 이분의 일이지. 따라서 끝났어. 얘하고 얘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나왔지? 그러면 일, 삼, 삼 루트 육 더하기 일, 삼, 삼 루트 이. 알겠지? 음, 저거 하나 꺾기가 그렇게 힘들다라는 거야. 음. 자, 십오 번. 뭐. 자, 뭐 대충 이렇게 껐어. 그러면은 이제 항상 이건 생각하고 있어야 돼. 어, 항상. 왜냐? 정삼각형 여섯 개다라는 거. 얘 중심이 있거든. 얘 중심이 있단 말이야. 자, 어쨌든 A, F, B, E, C, D. 얘 육이래. 그 다음에 여기 딱 중심. 네, M이래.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끄는 거지. 그럼 얘는 당연히 삼이 되겠지. 그지? 얘는 육이고. 근데 뭘 구하래? 디엠씨는 세타라고 할 때 디엠씨 얘가 세타야. 얘가 세타. 알겠니? 얘가 세타야. 그럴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 자, 이것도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 왜냐하면 이, 얘네들 다 몇 도야? 백이십 도야, 얘들아. 얘가 백이십 도라는 거 알면은 엄청 쉬운 거지. 얘가 백이십 도라니까. 그러니까 얘 길이 나와버리잖아. 엠디 길이가 나와버리지. X라 놓을까? X제곱은. 그지? 자, 얘 제곱, 얘 제곱, 마이너스 이, 삼, 육. 코사인 백이십 도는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외우라니까. 코사인 백이십 도 이제 알겠니? 뭐 계속 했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약분하면서 플러스로 바꿔주라고. 그러면서 x제곱은 사십오 더하기 십팔이니? 그지? 사십오 더하기 십팔, 육십삼이지. 그럼 얘는 삼 루트 칠이지. x는. 그래서 얘가 삼 루트 칠이야. 삼 루트 칠이야. 그럼 코사인 세타는 나왔지. 자, 코사인 세타는 자, 이 얘 곱하기 얘. 삼 곱하기 삼 루트 칠. 그 다음 얘 제곱 구, 칠, 육십삼. 얘는 육이니까 삼십육. 자, 됐니? 육, 삼, 십팔 루트 칠. 자, 칠십이에 삼십육을 빼면 삼십육. 자, 일, 이, 루트 칠, 루트 칠. 칠분의 이 루트 칠. 알겠지? 음, 자. 자, 그 다음 십육 번. 음, 십육 번. 음. 자, 원을 그리고. 음. 그리고 에이비에이부터 뭐 대충 하자고. 뭐 일, 뭐 이, 뭐 삼, 뭐 사 이렇게 하자고 그냥. 일, 이, 삼, 사. A, B, C, D 요렇게 돼 있잖아. 자, 됐니? 음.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래. 에이비씨디의 넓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쫙 그어주는 것도, 그지? 아, 얘가 사지. 이거 왜 그어 적혀있니? 됐니? 왜냐하면 얘가 A잖아. 그럼 얘는 뭐냐? 파이 마이너스 A지. 그리고 사인값 같아 안 같아? 사인값은 같다고. 사인값은. 코사인 값은 다르겠지만은 플러스 음수겠지만. 그럼 비디 얘를 X로 놓자고.
음. 자, 그럼 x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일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이에 일, 사. 그 다음에 코사인 A, 그지? 그 다음 얘도 x제곱은 자, 사 더하기 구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야. 항상 원위의 점에서 사각형 마주보는 두 각은 뭐라 그랬니? 파이라 그랬잖아. 얘네 둘도 마찬가지고 파이야. 알겠니? 음, 그 정도는 뭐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해오던 거고. 됐니? 자, 그러면 얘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코사인 A라고. 그지? 그래서 요렇게 하고 얘를 코사인 A로 바꾸는 거지. 근데 얘 둘이 같은 거잖아. 아하. 그럼 일단 계산해 볼게요. 십칠 마이너스 팔 코사인 A 십삼 십이 코사인 A. 자, 여기로 넘기면 이십 코사인 A. 그럼 이십 코사인 A는 넘기면 사니? 그럼 코사인 A는 오분의 일. 코사인 A는 오분의 일이라고. 됐니? 그러면 선생님 계속 얘기했잖아. 자, A인데 코사인 A가 오분의 일이야. 그럼 이십오에서 일을 빼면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지. 그러면 사인 A는 오분의 이 루트 육이야. 어차피 다 양이라 그랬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다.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A 오분의 이 루트 육 더하기, 그 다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어차피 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사인 A라고 계속 얘기했지. 그래서 오분의 이 루트 육 이렇게 된다고. 됐니? 자, 그러면 얘는 일, 이, 오분의 사 루트 육이고, 자, 얘는 오분의 육 루트 육이고, 더하면 오분의 뭐야? 그지? 그럼 더하면 오분의 십 루트 육이야. 그러면 이 루트 육이 되겠다. 할만하지? 어, 자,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